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Text 파일 처리에 이어서 Binary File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inary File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주로 파일 클래스나 파일 시스템 클래스나 BinaryReader, BinaryWriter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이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세 번째에 있는 BinaryReader, BinaryWriter 클래스입니다. 먼저 파일 클래스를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히 보면 파일 클래스는 텍스트 파일을 사용했을 때 우리가 read all text나 write all text라는 method를 사용했었는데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read all bytes나 write all bytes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파일 클래스에서 이렇게 점을 찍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read를 하고 싶으면 read all bytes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제 path를 쓰는 거니까 우리가 준비한 게 현재 지금 tiger 이미지가 있는데 이 path에서 여기서 tiger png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 all bytes method의 return 값은 바이트의 배열이죠. 그래서 바이트의 배열을 여기다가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바이트의 배열로 전체를 읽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사이즈 같은 걸 한번 볼까요? Length를 보면 여기에 이제 파일의 크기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해보면 여기에 보면 129K 정도가 나왔죠. 그래서 파일 사이즈가 이렇게 보면 126K 정도 되네요. 그래서 요거를 1024로 나누면 뭐 그 정도 나오겠죠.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read all method를 사용하게 되면 이 파일 전체를 읽어들여서 메모리상으로 읽어들이게 되죠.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파일이 굉장히 큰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좋은 방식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file stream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경우를 잠깐 보면 file stream을 객체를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파일 이름을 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면 되니까 파일 이름이 우리가 여기 있었으니까 그리고 파일 모드를 뭐 오픈으로 해서 읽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file open. 그래서 읽기 모드로 이 이미지 파일, binary 이미지 파일을 읽어 드리겠다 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file stream으로 읽어서 여기서 read metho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ad, read byte, read async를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바이트로 어떤 버퍼에 뭐 1024 정도 버퍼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 버퍼의 크기만큼 읽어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금 offset이 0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start position이 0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파일 가장 첫 번째부터 1K 부분만큼을 가져와서 그것을 buffer라고 하는 변수에 집어넣는 것이죠. 바이트 배열에. 이것은 지금 1K만 읽어드리는 것인데 이게 250, 126이었나요? 126K였기 때문에 결국은 루프를 돌면서 이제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때 필요한 것이 여기서 이제 리턴 값이 있는데 이것이 실제로 그 바이트의 사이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 읽어드린 바이트의 사이즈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1K 이 tiger PNG가 예를 들어서 뭐 100바이트였다. 그러면 여기에 1024를 지정했다 하더라도 0부터 최대 1024까지 이제 읽어서 여기다 넣으란 얘기인데 실제로 100바이트만 읽어드리면 되니까 실제로 리턴되는 값은 여기에 사이즈는 100으로 리턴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처리를 할 때 이 버퍼에서 100바이트만 처리해 줘야 되겠죠.
File stream 클래스는 low level 클래스이기 때문에 파일 처리를 할 때 바이트 단위로 뭐 파일을 handling하고 이러한 일들을 하기 때문에 개발자가 처리해 줘야 되는 사항들이 조금 있습니다. 좀 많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게 126K짜리면 126번 루프를 돌면서 읽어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를 들어서 뭐 126.5K다 그러면 0.5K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읽어서 그때의 이 사이즈가 0.5K에 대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전부 다 모두 처리를 개발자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루프를 돌며 처리한 부분에 대한 샘플은 제가 아래 description 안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샘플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file stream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이것이 오픈되어 있을 때는 close를 해줘야 되겠죠? 아니면 여기에 이제 using을 사용하거나 이런 식으로 File stream 자체를 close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Binary 파일을 처리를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BinaryReader나 BinaryWriter 클래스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또한 편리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inaryReader나 BinaryWriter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file stream 객체를 얻어온 다음에 그것을 binary reader나 binary writer의 생성자의 파라미터로 전달을 하고, 그래서 binary reader나 binary writer의 객체를 얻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먼저 binary 파일에 쓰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래서 binary 쓰기를 하는데 먼저 file stream 객체를 얻기 위해서 file.open을 사용해서 이 method를 open method를 사용해서 여기에 파일 이름을 주고 예를 들어서 뭐 test.bin 그리고 파일 모드를 새로 생성하는 create 모드로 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return 값이 이 open method의 return 값은 file stream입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이 이름의 파일을 creation 해서 그것에 대한 file stream을 return 해라 뭐 이런 뜻이죠.
이렇게 file stream 객체를 얻었으면 이제 binary writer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binary writer 그래서 new 해서 여기에 생성자의 파라미터로 stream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여기에 fs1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binary writer에서 점을 찍고 이 write method를 사용을 합니다. 이 write method를 보면은 지금 overload가 17개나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18개네요. 18개나 되는데 각 타입별로 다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bool 타입이나 아니면 바이트 타입, 뭐 바이트 배열, 뭐 char 타입 이런 식으로 뭐 integer도 있겠죠. 나중에 decimal 이런 식으로 쭉 가면 integer, string까지 그래서 모든 타입에 대한 것을 이 파라미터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이 이진 파일에 Binary File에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정수 1, 2, 3을 쓰고 싶다 그러면 1, 2, 3이 되는 것이고 쓰게 되겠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바이트 배열을 쓰고 싶다 그러면 new 바이트 배열에 예를 들어서 뭐 0xff, 0x22, xcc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쓰게 되면 바이트 배열을 쓰는 것이고 뭐 문자를 쓰고 싶다 그러면 뭐 hello 이런 식으로 문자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write가 끝났으면 이제 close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write dot 하면은 이제 close를 하게 되면 파일이 닫히게 됩니다. Binary writer는 데이터를 이진 데이터로 만들어 binary 데이터로 만들어서 쓰게 되죠. 그래서 뭐 바이트 배열인 경우에는 요 순서대로 이렇게 쓰겠죠. FF, EE, CC 이런 식으로 세 바이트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뭐 정수 같은 경우는 정수가 4바이트니까 그 4바이트로 conversion을 해서 conversion을 한 다음에 그것을 쓰게 되겠죠. 그리고 문자열 같은 경우는 이것을 UTF-8 방식으로 인코딩을 해서 바이트 배열로 만든 다음에 그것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파일을 처리하는 클래스들은 이제 using을 사용하죠. 그래서 이렇게 using을 써서 처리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close가 필요 없겠죠. 왜냐면 자동으로 close 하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Binary File 쓰기 부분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여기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여기에서 세 번째 버튼을 클릭을 하고 그러면 파일이 생성이 됐겠죠. 그래서 생성이 된 다음에 우리가 그 위치로 가서 bin에 있는 debug에 있겠죠. 그래서 이 파일이 생성이 됐습니다. 이 Binary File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hex 에디터를 실행을 하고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용을 보면 첫 번째 4바이트가 지금 integer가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little endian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순서가 뒤바뀌어 있죠. 그래서 원래는 000000 7b인데 이것이 endian에 따라서 위치를 거꾸로 이런 식으로 저장하게 되죠. 그래서 7b는 123이라는 숫자고 그 다음에 우리가 3개 바이트를 썼으니까 FF, FF, E, E, C, C라는 3개 바이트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05는 뭐냐면 뒤에 그 string 우리가 hello를 썼는데 여기 지금 hello죠. H hello고 이 5개 바이트가 저장이 된다는 것을 binary writer라고 하는 wrapper 클래스가 그 클래스가 앞에 그 이 바이트의 숫자, 그러니까 이 문자열의 개수를 여기에다가 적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5개 바이트를 적었다. 그리고 내용은 여기에 hello다 라고 되어 있겠죠. 이게 지금 한 바이트인데 한 바이트이기 때문에 문자열을 256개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256개가 넘는 경우는 이 binary writer에서 커버를 안 하겠죠. 그래서 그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이제 문자열을 직접 쓰는 대신에 이것을 인코딩을 먼저 한 다음에 바이트 배열로 만든 다음에 바이트 배열을 적는 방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write를 할 때 우리가 인코딩 그래서 namespace를 추가해주고 뭐 UTF-8 인코딩에 해서 get byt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열이 굉장히 긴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먼저 바이트를 가져온 다음에 UTF-8로 인코딩한 바이트를 가져온 다음에 결과가 이제 바이트 배열이 되겠죠. 그 바이트 배열을 써주게 됩니다. 그러면 물론 읽을 때도 이제 바이트 배열을 읽어드려야 되겠죠. string이 아니라. 왜냐하면 저장을 바이트 배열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다음으로 Binary File을 읽는 방법은 뭐 비슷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읽기. 그래서 file stream을 먼저 만든다 그랬죠. 그래서 file stream을 만드는데 이것을 create가 아니라 오픈 모드로 열어야 되겠죠. 그래서 왜냐면 파일이 기존에 있는 것이 읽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BinaryReader writer 대신에 이제 reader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BinaryReader 그래서 fs2를 해서 읽어드리면 되고 이것을 뭐 reader로 합시다. Reader로 이런 식으로. BinaryReader의 method를 보면 여러 개의 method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타입별로 다른 method들이 있어요. 그래서 read int 32, 이건 이제 integer를 읽어드리는 거고 read bytes는 뭐 바이트를 읽어드리고 뭐 read string 읽어드리고 각 타입별로 쪼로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read들이 있죠. 그래서 write 같은 경우는 이 write method 하나를 사용해서 각 파라미터의 타입을 detect해서 method overload 방식으로 이제 하나의 method를 사용했지만 read 같은 경우는 각각의 타입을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method를 사용해서 읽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지금 integer죠. 그래서 여기서 read int를 사용해서 integer를 읽어드리고 두 번째가 바이트 배열이니까 여기에 read bytes를 사용해서 보면 바이트 배열의 개수가 몇 개냐 그래서 3개죠. 그래서 3개를 3을 주고 그래서 이것을 바이트 배열에 집어넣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열이죠. 그래서 문자열을 string s에 이런 식으로 read string이라는 method를 써서 이런 식으로 읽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출력을 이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integer 뭐 이거는 배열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한 개만 첫 번째만 해보고 그 다음에 string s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한번 저장을 해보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x edit를 이제 close하고 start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던 값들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BinaryReader나 BinaryWriter 클래스는 실제로 file stream과 같은 low level에서 바이트 단위로 처리하는 것보다 훨씬 편리한 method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binary 이진 파일을 처리할 때 이 binary writer나 binary reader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